사향 고양이 커피 드셔보셨습니까? 필리핀과 주변 동남아시아에서 생산되는 알라밋 또는 코피 루왁이라고 불리는 사향 고양이 커피는 현재 전 세계에서 판매되고 있는 커피 중 가장 비싼 커피입니다. 시벳 또는 모팃이라고 불리는 긴 꼬리 사향 고양이가 그 주인공인데요. 사향 고양이는 작은 곤충류들이나 작은 포유류 등과 팜너츠라고 불리는 커피 열매를 주식으로 합니다. 커피 열매를 먹는 과정에서 커피 원두를 통째로 삼키고 소화 과정에서 커피 원두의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발효됩니다. 이 밖에도 일부 단백질이 고양이 장 속을 지나면서 커피가 가지고 있는 쓴맛을 걸러준다고 합니다. 이 배설물 커피 원두를 말리면 더욱더 향기가 납니다. 한편 사육된 사향 고양이의 배설물에서 채취한 커피와 야생 사향 고양이의 배설물에서 채취한 커피는 그 맛과 가격에서도 약간의 차이를 보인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사육하는 고양이에겐 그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오직 팜너츠만을 먹이지만 야생의 사향 고양이는 팜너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음식물들을 같이 먹으면서 고양이의 침과 위액 등이 소화 과정에서 섞이고 발효돼서 좀 더 독특한 맛과 향을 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부드럽고 은은하며 깊은 독특한 향과 맛은 커피 마니아들에게는 그야말로 꿈의 커피로 통한다고 합니다. 긴꼬리 사향고양이가 커피 농장 주변에 얼마나 살고 있는가에 따라 혹은 배설물을 얼마나 잘 발견해내는가에 따라서 생산량이 결정되는데 일 년에 약 오백 킬로그램 정도의 극소량만 생산됩니다. 이 사향고양이 커피는 현재 필리핀의 마카티 등에 위치한 유명 커피 전문점에서 한 잔당 약 삼백육십 페소 정도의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으로도 수출되고 있는데요. 유명 호텔 커피숍과 전문점에서 한 잔당 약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